마태복음 제일 장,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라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함이라. 어느 해보다도 금년 성탄이 <clears throat> 저에게 또 새로운 그 뜻깊은 성탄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영암교회에서 성탄을 보냈는데 금년에는 또 우리 예원교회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성탄을 맞이하게 되어져서 이렇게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참 <clears throat> 감격한 건, 어, 그 제가 들어가 있는 방, 그 방 보고 무슨 방이라고 그럽니까?
목양실.
목양실. <clears throat> 목양실에 들어갔는데 감동받았어요. 어, 왜 그러냐니까 맨 처음에 제가 그 방에 들어가서 썰렁하게요. 시베리아가 따로 없구나. 아, 어떻게 따뜻하게 그냥 이렇게 그 준비를 해주셔가지고서 아이고 제가 감동이 그냥 엄청 컸어요. 그러면서 제가 우리 성광교회 그 맨 처음에 갔을 때 교회에서 공동회의 끝났다고 어, 이제 소식을 듣고 그 다음 그 주일날 이제 처음으로 교회를 가봤어요. 교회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교회 갔더니 어, 연건평이 서른한 평이에요. 서른한 평. 지금 이, 이, 이 정도 어느 정도 몇 평이나 될까요?
예배실만 육십 평.
이백?
예배실만 육십 평. 육십.
그러니까 이, 이 예배실만 육십 평.
네. 육십. 예.
근데 우리 교회는 삼십일 평. 예, 밖에 이렇게 뭐 화장실 그런 건물까지 포함해서 서른한 평인데요. 제가 이렇게 문을, 예배당 문을 이렇게 딱 여니까 맨 먼저서 탁 부딪힌 게 바로 이 앞에 벽이요. 어, 문을 확 여니까는 이 앞에 벽이 그냥 바로 눈앞에 서더구만요. 그래서 기도드리고 그 다음에 어, 그 뒤로 들어가니까 거기다가 사택을 서른한 평에 예배실하고 사택하고 같이 만들어 놨어요. <clears throat> 부엌에 들어가 봤더니 부엌 바닥이 그 아이들 이렇게 뜀틀 그게 있죠, 놀이 어, 거의 비슷해요. 어. 또 문을 열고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칸칸이 막아졌잖아요. 지금 기둥 하나 사이 거기를 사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가운데 막아서 두 칸으로 만들어 놨는데 제가 팔월 팔일 날 갔으니까 여름이잖아요. 근데 여름 되니까 이제 비가 오니까 이 세기 시작하는데 우리 집에 뭐, 뭐 다라이면 다라이, 밖에 쓰면 밖에서 좀 큰 그릇이면 전부 동원이 돼가지고서 비 새니까 이제 그 받쳐놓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살림을 시작을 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삼십 평이 열 배면은 삼백 평, 이십 배면은 육백 평, 예. 한 이십 배를 축복해 주셔서, 예. 어, 공간, 교육관 뭐 이런 것들 다 해서 거의 육백 평까지는 못했었습니다만은 오백 평이 넘는, 예, 그런 예배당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아멘.
제가 이제 오늘 그 목양실 그 방에 들어가서 앉아 있으면서 그 감개가 무량하네요. 그래서 아하, 예원교회 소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맨 처음에 그 방에 들어왔을 때는 썰렁해가지고서, 예, 그 방, 방이 내 덕을 보려고 그러는데 네, 지금은 너무 너무 정말 잘 꾸며주시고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셔서 어, 제가 그 따뜻하게 한 거 하나 이렇게 코드를 빼놨어요. 어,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그래서 아하, 예원교회 모습이 앞으로 이러겠다. 아, 처음에는 좀 쌀랑하고 미미했지만은 나중은 어떻게 되리라? 참 뜨겁고 창대하게 되리라. 그렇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성탄을 이천십사 년 성탄을 맞이하면서 마리아가 성탄을 맞이한 거하고 헤롯이 성탄을 맞이하는 거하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에서 살펴봤고, 오늘 밤에는 요셉, 예, 요셉이 맞이한 성탄을 예, 생각하면서 은혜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요셉이 맞이하는 성탄은 행복한 성탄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좀 달랐을까요? 여러분이 요셉의 입장이라면 어떠시겠어요? 괜찮아요? 왜 말씀이 없으신 것이에요? 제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 것이죠. 예, 제가 만약에 요셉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두틀거렸을 것 같아요. 어, 어, 그, 이렇게 외적인 기록에 의하면은 마리아와 요셉은 나이 차이가 상당히 심했다고 그래요. 그것이 뭐 억측이든 사실이든지 간에 나이가 많아가지고서 모처럼 참 예쁜 색시 얻어서 이렇게 결혼을 하려고 어, 그러는데, 아니 내 애기도 아닌 내 그 아내 될 사람이 임신을 했다고 하니까 요셉이 그 기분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성경을 보면서 굉장히 요셉을 이해하려고 노력도 해보고 그럽니다만 이해가 잘 안 돼요. 과연 내가 요셉이었다고 한다면은 성탄을 그대로 받아들였을까? 아니면은 그냥, 근데 성경은 요셉이 성탄을 그대로 맞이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성탄은 받은 것이 아니라 빼앗긴 성탄이었었습니다. 빼앗긴 성탄입니다. 신혼의 단 꿈도 달콤함도 하나님 때문에 빼앗겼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제대로 한번 안아보지도 못하고 신혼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우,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가졌다고 그러니까 축하한다고 좋아하지만은 요셉은 기쁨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내 애기가 아니니까. 그러면서도 이웃에게 그런 거 전혀 밖으로 나타내지 않고 그 모든 상황을 다 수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요셉이 보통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하게 되어집니다. 요셉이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그에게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믿겠지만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내 사랑하는 아내가 내 아이가 아닌 다른 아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남자로서는 기분 좋을 리가 없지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요셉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요새 우스갯말로 그런 말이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좀 서양 사람들하고 좀 차이가 있는 모양인데 <clears throat> 그건 뭐냐면은 서양 사람들은 자기 며느리가 낳은 아이는 안 믿어준대. 그러나 자기 따, 딸이 낳은 아이는 백 퍼센트 그 내 손자라고 믿어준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며느리가 낳은 아이, 이건 내 아이인지 어쩐지 이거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어떤 사람은 아니 디엔에이 검사하면 금방 나타날 텐데 뭘 그렇게 걱정을 하느냐고 그것을 몰랐던 모양이죠. 그 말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내 며느리가 낳은 아이는 내 씨앗인지 우리 씨앗인지 바깥 씨앗인지 모르지만은 내 딸이 낳은 아이는 그 아이의 아빠가 누가 됐든지 간에 내 자식이 낳았다고 그거예요. 내 자식이 낳았으니까 그는 믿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의 우스갯말이기도 하고 현 세태를 표현해내는 그런 말이기도 하겠습니다만, 요셉이 마리아가 다른 아이를 가지고 있어서 점점 배가 불러오르는 그 배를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행복해 했을까 하여 요셉의 성탄, 요셉이 맞이한 성탄은 결코 기쁜 행복한 성탄은 아니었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내가 마리아 저것을 어떻게 해버릴까?
어떻게 할까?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었겠습니다. 합법적으로 저것을 없애버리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저런 많은 생각들도 했겠지요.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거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유대 율법에 외간 남자의 자식을 임신을 한 자기 아내가 그건 합법적으로 사형에 처하도록 그렇게 되어져 가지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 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손 대지 않고 내 아내를 합법적으로 정당하게 저것을 죽여버릴 수도 있다. 남자가 어찌 그런 마음 한 번쯤 안 먹어봤겠습니까? 어찌 안 먹어봤겠습니까? 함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이런저런 많은 것들이 십 개월 동안 마음속에 오고 가고 했지만은 그러나 그는 그것을 잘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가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그 아픔을 치료받을 수 있었을까? 우리는 오늘 저녁에 본 성경 십구 절에서 아하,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겨내고 수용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뜻을 이루는데 함께 동참하는 인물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 그래서 이것을 공표해가지고 파혼을 하고 그리고 합법적으로 어떤 조치를 취하려고 하지 않고 이 일을 가만히 끊고자 했다. 조용하게 파혼을 하려고 했다고 하는 것이죠. 법보다는 법에 가기 이전에 사랑이 우선한다고 하는 것을 요셉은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파혼을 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파혼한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인간적인 생각이다. 내가 아무리 마리아에게 자비를 베푼다 할지라도 이 일로 인해서 내가 파혼을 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내가 그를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끊고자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그에게 일러주신 그 말씀을 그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이 모든 것을 잠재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체면과 자존심과 명예 이런 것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약혼자 아내, 이제 결혼할 아내, 그를 멀리 해버리거나 아니면은 죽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방법을 알고 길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래서 선택하지 아니한 요셉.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그 모습, 그 마음, 그 자세를 익히 알고 계셨기 때문에 요셉에게 그런 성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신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 가지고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사랑하는 내 아내를 내가 그 법으로 해서 처단하지 않겠다. 처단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의 생명의 보호자가 내가 되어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요셉의 이 마음. 오늘 우리는 교회 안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리가 일반 사회생활을 할 때에 요셉과 같은 이런 환경, 이런 입장, 이런 처지에 얼마든지 놓일 수 있습니다. 색깔과 모양과 무게가 다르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내가 합리적이고 합법적이고 그런 방법들을 동원해서 얼마든지 내가 상대방을 짓밟을 수도 있고 없애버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최선의 방법은 아니다. 최상의 방법은 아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참는 요셉처럼 오늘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믿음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직장 모든 것을 지킨다고 하면 인류가 항상 기뻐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나 성탄을 즐거워하는 것처럼 그 기쁨을 나도 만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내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아끼고 가장 기대에 찬 것을 하나님 앞에 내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세상에 나실 때 누일 곳이 없어서 말구유에 자리를 펴셨잖아요. 우리는 나의 가장 소중한 그 자리를 주님 앞에 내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목양실에 이쁜, 아주 이쁜 간이 침대가 있어요. 거기 딱 앉아보면서, 야, 주님께서 여기 앉으신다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성탄에, 이 성탄에 주님께서 구유가 아닌 사랑으로 이렇게 준비해서 놔둔 작지만 이 사랑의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누우실 수 있다면 주님 얼마나 행복해 하실까 하실까. 가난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 불편함 없이 자리를 펴실 수 있도록, 비록 교회가 지금 힘든 그 시간 속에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힘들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만은 예원교회 편한 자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좋은 것을 주님 앞에 내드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성탄을 맞이한다고 하면 주님께서 찾으시는 교회, 그 어떤 교회 못지않게 주님 기뻐하실 것이고 또한 행복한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법보다는 사랑, 그 사랑이 우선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을 살리는 아름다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삶, 그리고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수를 갚는 것보다는 그 원수의 생명을 보호하는 그런 교회, 그런 믿음, 그러한 마음, 구약시대에 도피성처럼 죄를 지은 자가 달려가서 제단 뿔을 잡고 살기를 원할 때 살려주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예원교회에 충만하여서 어떤 사람이 교회에 찾아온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그를 맞이하신 것처럼 기쁜 마음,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고, 그래서 찾아오는 사람들마다 세상에서 맛보지 못했던 그 따뜻함, 세상에서 보기 힘들었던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 이 모든 것을 예원교회를 통해서 그들이 느끼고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예원교회야말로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꼭 필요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로 더욱더 힘있게 부흥성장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립시다. 사랑의 주님,